이 사람은 이탈리아의 교육자이자 의사였습니다. 개인의 자발성과 자기 통제를 바탕으로 어린아이들을 위한 교육에 힘썼으며 로마 정부로부터 맡은 육십여 명의 아이를 가르치며 독창적인 교육법을 만들어냈습니다. 지금도 이 사람의 이름을 딴 교육과 교구가 있는데요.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몬테소리. 사람은 하늘과 같고 사람을 섬기는 것은 하늘을 섬기는 것과 같다는 뜻의 인내천은 이 종교의 근본 사상인데요. 조선 철종 때 최제우가 유교, 불교, 도교, 민간신앙의 교리를 토대로 만든 이 종교는 무엇일까요? 동학. 이 사람은 미국의 언론인으로 신문왕이라 불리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현대 저널리즘의 창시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매년 언론, 문학상을 수여하고 있는데요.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조지프 퓰리처. 이것은 천구백십구 년 독일에서 만들어진 헌법입니다. 생존권을 기본권에 포함시킨 최초의 헌법으로 현대 민주주의 헌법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으나 천구백삼십삼 년 나치 정권에 의해 폐기되었는데요. 이 헌법은 무엇일까요? 바이마르 헌법. 고구려 시대에 있었던 결혼 풍습 제도로 신랑을 신부의 집에 미리 데려와서 생활한 후 결혼하는 제도를 말합니다. 서옥제라고도 하는데요. 무엇일까요? 데릴사위제. 승천하지 못하고 물속에 숨어있는 용을 뜻하는 말로 흔히 선거를 앞두고 그간 크게 주목받지 못한 또는 주목하지 않은 인물이 후보로 떠오를 때 쓰는 말입니다. 무엇일까요? 잠룡. 광염 소나타, 발가락이 닮았다, 운현궁의 봄 등 많은 작품을 남겼지만 그 중에서 감자가 가장 유명한데요. 천구백이십 년에서 삼십 년대에 대표적인 작가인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
김동인. 이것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영상 속 인물의 얼굴이나 특정 부분을 합성한 편집물을 말합니다. 최근에는 유명인 연예인의 얼굴을 합성하는 사례로 디지털 성범죄 논란이 있기도 한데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딥페이크. 천구백구십칠 년 일본 최초로 전자상거래 서비스를 시작하여 여행, 핀테크, 금융, 스마트폰 콘텐츠 유통에도 서비스를 확장하면서 일본 굴지의 아이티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. 세계적으로 십사억 명 이상의 유저를 보유하고 있는 이 기업은 무엇일까요? 라쿠텐. 이곳은 높이 사천팔백칠 미터의 알프스 산맥의 최고봉을 말합니다. 이 봉우리의 이름을 따서 만년필, 가죽 제품, 시계, 주얼리 등을 생산하는 독일의 명품 브랜드 기업도 있는데요. 무엇일까요? 몽블랑.